안녕하세요. 햇살 일기 2조 장아람입니다. 이번 햇반 토종쌀 에디션에 대한 팀 미션을 수행하면서 첫 번째 단계에서 저희는 옥경과 북극조를 이용하여 태국 문양의 반반 에디션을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9월 회의를 통해 반반 에디션이라는 내용의 취지는 좋았으나 특별히 사람들에게 이목을 집중시킬 만한 점이 부족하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반반 에디션의 아이디어를 이용하며 보다 더 사람들의 흥미를 이끌 햇반, 두 가지 토종쌀 재밌게 즐기자 라는 새로운 스페셜 아이디어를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목차입니다. 스페셜 에디션 상품을 제작하게 된 계기에 대해 설명드린 후 기존 햇반과 경쟁사가 비슷했던 점과 경쟁사들의 공통된 강조점에 대한 내용, 그리고 이에 따른 경쟁사와 차별된 새로운 스페셜 에디션에 대해 간단히 소개드린 후 컨셉보드를 통한 신제품의 세세한 부분들을 발표하겠습니다. 저희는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킬 만한 것이 무엇이 있을까 생각하다 햇반에서 제작한 쌀알이 패밀리를 떠올렸습니다. 사실 아직까지 햇반 자체의 브랜드는 많이들 알고 있지만 쌀알이 패밀리를 아는 사람들은 드물다고 생각했습니다. 귀여운 쌀알이 모형을 통해 햇반을 좀 더 재밌게 즐길 수 있고 토종쌀 또한 즐길 수 있는 햇반을 고민하였고 그렇게 햇반이라는 에디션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경쟁사들을 살펴보면 먼저 KSB 즉석 누룽지 미역국밥은 햇반 컵반과 용기가 비슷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가평 잣 아로니아 건강밥은 햇반 용기와 비슷한 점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경쟁사들을 찾아보다 발견한 제품들의 강조점을 보게 되면 오뚜기 옛날 구수한 누룽지는 국산쌀 100%를 강조하였고 퀘이커 구운 누룽지 오트밀은 오트밀 효능을 강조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앞서 용기가 비슷하다고 했던 아로니아 역시 건강밥이라는 점을 강조하였습니다. 오뚜기 국산쌀 100%와 퀘이커 오트밀 효능, 즉 건강을 생각하는 요즘 사람들에게 맞춰진 상품인데요. 저희 토종쌀 햇반 에디션은 100% 토종쌀이라는 점에서 일단 큰 강점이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저희가 생각해낸 상품을 간단하게 그림으로 설명드리자면 먼저 햇반 상품 모습입니다. 모든 브랜드가 비슷한 용기를 쓸 때 저희는 이목을 집중시킬 쌀알이 모습을 용기로 내세웠습니다. 비닐을 벗기게 되면 이렇게 반으로 쪼개지게 되는데요. 쌀알이 머리 부분에는 거친 식감이 특징인 옥경으로 만들어진 누룽지가 있고 아래 부분에는 윤기가 흐르는 북극조로 만들어진 햇반이 있어 두 가지의 토종쌀을 한 번에 그리고 다양하게 즐길 수 있는 제품입니다.
컨셉보드를 보게 되면 저희가 내세우는 중점 메시지는 두 가지 토종쌀 재밌게 즐기자입니다. 두 가지 토종쌀을 다양하게도 즐길 수 있지만 그보다 재밌게 즐기자는 것을 더 강조한 메시지입니다. 브랜드는 기존 브랜드 햇반이고요. 제품명은 햇반으로 반으로 쪼개지는 모습을 강조하기 위해 반반이라는 한자를 사용했습니다. 기능적인 부분에서는 평소에 쉽게 먹어보지 못하는 토종쌀 두 가지 맛을 한 번에 맛볼 수 있다는 점과 토종쌀을 활용해 만든 밥과 누룽지를 함께 즐길 수 있다는 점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누룽지는 과자처럼 그냥 즐겨 먹을 수도 있고 용기에 뜨거운 물을 부어 먹을 수도 있다는 이점이 있습니다. 제품 구매는 곧 햇반과 함께 토종쌀을 지키는 캠페인에 동참함을 의미하게 되는데요. 동시에 귀여운 쌀알이 패밀리를 패키지와 굿즈로 만나 재밌게 즐길 수 있는 햇반이 될 것임을 강조하며 사람들의 이목을 더 집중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즉석밥 최초 누룽지와 밥의 반반 패키징 도입과 즉석밥 최초 토종쌀 활용 제품을 통해 기술적 차별화를 엿볼 수 있게 되며 햇반의 당일 도정 기술과 토종쌀 전문가가 제작에 함께 참여한다는 점을 볼 수 있습니다. 저희는 저희가 사람들에게 두 가지 토종쌀 재밌게 즐기자라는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 햇반 안에 들어있는 스티커로 쌀알이 패밀리를 완성시켜 SNS에 인증할 시 DM이나 메일을 통해 배송지를 적게 되고 쌀알이 패밀리 인형 한 개를 무작위로 배송하는 이벤트를 생각해봤습니다. 가격은 2,100원으로 용기는 쌀알이 한 가지 모양으로만 구성되어 있는데요. 유통기한은 햇반은 상온 9개월, 누룽지는 1년입니다. 보통 햇반 같은 경우 용량이 210g인데 저희는 햇반 작은 공기 130g의 밥량을 담고 누룽지는 누룽지컵과 비교했을 때 보통 60g인데 미니용으로 절반인 30g의 용량을 담음으로 밥량의 부담감을 줄였습니다. 이상 두 가지 토종쌀 재밌게 즐기자라는 새로운 스페셜 햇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